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서 이제 성역도 수련하는 영상들을 제가 좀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예, 2.5kg 전립선 비대증이 완화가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여기는 뭐 5kg 정도 들고 PB 수련을 하면 척추 기립근이 강화가 된다라고 뭐 설명하고 있고, 여기는 뭐 한 10kg 정도 들면은 걸고 스윙을 하면은 척추 뭐 이 혈액순환이 뭐 개선된다라고 이런 식으로 말도 하고, 여기 한 30kg 정도 PB 수련을 하면 뭐 오르가즘 문이 자극된다라고 해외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了多少天，心中对你的思念。
예.
经过了多少年，爱情美好的画面。
读过了多少遍，这
이런 여성분을 이제 PB에 걸고 뭐 수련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한 여성분 한 50kg 정도 되시겠죠. 예.
不变的。
이분들은 왜 머리를 숙이고 하는지 저는 결코 좋지 않은 자세입니다. 해외에서 이런 수련 도장에서 수련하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은 이제 중국의 소림사인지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동자승을 이제 PB에 매달고 수련하는 모습입니다. 예전에 소림사에서 이런 수련을 하면 남자의 급소가 없어진다라는 이런 말도 있죠. 예. 여기 잘 보시면 여기에 가장 중요한 남자의 그 심지입니다. 심지가 쫙 이렇게 잡아당겨져서 이 키로수가 몇 킬로 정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분은 이제 코로 호흡을 하면서 코로 강하게 호흡을 내뱉네요. 예. 해외의 영상입니다.
이건 다시
自己给自己
이것도 중국 분인 것 같은데 아주
没有，就光腚岛一绝，干啥呀？
小心点，别削你们脑袋上，有时候也折。
没 事儿
돌을 매달고 있습니다.
坏了，
啊
就怕了篮子崩出去，打到美国去，
啊，
돌을 매달고,
美国的美女都怀孕了。
你要整海南去，海南岛去，那厉害了
예,
预备。
呢。起，起！
돌무게가 몇 킬로 될지, 예,
啊！哎呦我的妈！
즐겁게 수련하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啊，
小心点，把手机镜头打了啊！
这纯。
The training that you are looking at is called Shisui, or bone marrow washing. This training is Taoist in origin and was taught to my teacher, Master Chow Chang Hung, over 65 years ago.
남자고 여자입니다.
James McNeil is demonstrating genital weightlifting. He is lifting approximately 200 pounds. I am demonstrating the woman's genital weightlifting, and I am lifting approximately 10 pounds.
남자는 PB에 한 100kg를 걸고 수련하는 것 같고, 여성분은 여기
Genital weightlifting is only a small but important part of Shisui training.
자궁 안에 옥돌을 넣어서 끈을 연결해서, 예, 바벨 원판을 끼워서 스윙하는 모습입니다.
Shisui training is one part of an ancient Chinese martial arts system called Shou Dian, or Little Nine Heaven. This system encompasses not only Shisui training, but boxing and swordsmanship.
여성분들도 이런 수련을 하면 몸이 아주 굉장히 좋아집니다.
Originally, this system was handed down secretly, generation to generation, among Taoist priests.
근데 뭐 아시는 분들이 많이 없죠.
Master Chow was the first outsider to be taught the system of Little Nine Heaven. In the United States,
예, 뭐 해외에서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해외에서 더 많은 이런 성역도 수련하시는 영상들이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사람들이 인식이 안 좋아서 그럴지 몰라도 이 성역도 수련은 남성이나 여성이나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작용 반작용, 자연의 순리, 원리에 따른 운동이고 수련이기 때문에 꾸준히 수련을 이어가시면 9988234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